근데 양복보다 야구 옷이 더 어울린다.
아, 그렇습니까?
오케이. 모자는 안 써도 되나?
예. 어, 모자는 안, 안 쓰는 게 낫죠.
어, 멋있다.
또
네, 여기 보시고 환한 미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됐어요?
하나, 둘. 잠시만요. 팔짱 끼고 한번 팔짱 반대로 이쪽으로 살짝 틀어볼게요. 오케이, 그대로 여기 보세요. 오케이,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의자 있어. 줘.
안녕하십니까. 두산베어스 사 년 만에 돌아오게 된 양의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우선 좋은 대우를 해주신 또 박종훈 구단주님과 또 사장님, 김태룡 단장님, 뭐 많은 팀들에서 좋은 오퍼가 왔지만 또 이렇게 저 원소속팀에서 좀 더 이렇게 큰 대우를 해주셔가지고 또 가족들과 상의한 결과 이렇게 다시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대단하신 선수와 함께 가-, 또 이번에 감독님이 되셨는데, 어, 너무 그분이랑 한 자리에서 야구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뜻깊은 것 같고, 또 어떤 야구를 하실까 또 기대도 있고, 또 어쨌든 감독님이 첫 부담도 많으실 텐데 첫 감독님이니까 저도 감독님을 도와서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팀에서 저를 어떤 목적으로 또 영입해 주셨는지 또 얘기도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동생들 이끌면서 또 재환이나 경민이 또 이렇게 재호 형, 원준이 형 이렇게 하나가 돼가지고 동생들 잘 이끌어서 예전에 두산 베어스다운 모습을 찾을 수 있도록 내년 시즌부터 정말 계약 기간 끝나는 동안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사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이렇게 다시 돌아왔는데 정말 이번에는 제가 은퇴할 때까지 두산 베어스와 함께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구단에 감사드리고, 또 사 년 동안 공백이 있었던 걸 또 육 년 동안 잘 채워가지고 또 멋진 모습, 멋진 플레이어로, 플레이로 또 두산 팬들을 좀 더 설레고 기쁘게 또 그라운드에서 우리 선수들과 함께 열심히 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? 네.
머리 사이즈.
안녕하십니까.
아니 뭐 왜 계속 따라다니는 거예요? 어, 어, 어디 가는 거예요?
여기 제 포지션.
사진 찍고.
혹시 쓸 일이 있을 것 같아요.
안 찍어줘요? 네.
그냥 모자 벗고 하나.
Girl, I need your medication for my soul.
Give it to me, girl, gonna be alright. If you say it's okay, gonna stay all night. Uh-huh.
Mm-hmm.
Give it to me, girl, gonna be alright. If you say it's okay, gonna stay all night. Uh-huh.
Well, well, I'm gonna prove to you, girl, I ain't messing round with your heart. You'll be my one and only love.
Give it to me, girl, gonna be alright. If you say it's okay, gonna stay all night. Uh-huh.